네, CARTEN FWD 차량이고요. T410 FWD 올해 신형 차량입니다. 전륜구동, 샤프트 구동 방식의 전륜구동 차량이고요. 좌우 밸런스가 매우 뛰어나게 나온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좋은 코너링과 스티어링 응답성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뒤도 흐르지 않고 딱 2.5도 toe-in이 들어있는 대로 썼는데도 불구하고 잘 버텨주네요. 기어비만 좀 바꾸셔서 주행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테스트 중인 차량의 그 기자재는 21.5톤의 순정 기어비 48피치 72T spur와 39T 피니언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원래 지금 사용하고 있는 FWD 클래스의 규정보다 거의 2배 가까운 기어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량이 조금 느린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뭐 라인 연습하기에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 쭉쭉 잘 뻗어나가고요. 워낙 스티어링이 좋기 때문에 잘 찍고 잘 버티고 코너를 아주 빠르게 돌아 나가 주네요. 한 서너 명에서 같이 똑같은 기어비 맞춰서 이렇게 라인 싸움하고 놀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빠른 것도 좋지만 이렇게 느린 차량으로 라인 싸움하는 재미도 매우 좋거든요. 빠른 차량일수록 파손도 많고 그렇게 타이어 소모도 많기 때문에 유지비가 좀 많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이렇게 21.5톤 클래스를 같은 기어비로 맞춰놓고 주행을 하면 아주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취미생활이 될 수 있습니다. 거의 뭐 4륜 T410R처럼 달려주네요. 좌우 밸런스 매우 뛰어나고요. 차체 안정성도 매우 좋습니다. 다음번에 테스트 영상을 찍을 때는 제가 좀 더 빠른 스피드로 변경해서 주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풀 스로틀로 잡아 돌아도 다 들어가고 넘어지지 않습니다. 보시다시피 아주 빠른 코너링, 해치백 body가 참 잘 달려주네요.
아주 편하게 주행하고 있습니다. FWD 클래스 자체가 빠른 클래스가 아니기 때문에 21.5턴을 가지고 기어비를 많이 낮춰서 주행하게끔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을 가지고 규정에 맞춰서 주행하면 놀라운 퍼포먼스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생각보다 이 아스팔트 트랙에서 매우 잘 달려줍니다. 바디 포함해서 옵션 포함해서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차량이 아닌가 싶네요. 이렇게 라인 싸움 하는 건 누가 더 짧게 빠르게 타냐인데 아주 재밌을 것 같습니다. 와, 이건 하이엔드 차량 같아요. 좀 주행하는 맛이 어디 하나 쏠리지도 않고 탁탁탁 들어가기 때문에 아주 맛이 있네요. 주행하는 맛이 아주 좋습니다. 배터리도 한 500년 쓸 것 같아요. 이렇게 달려주면 적은 용량으로도 충분히 이렇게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습니다.